안녕하십니까. 어, 멘토링 부동산 소장 땅가이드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아, 오늘은 함안군 군북면에 있는 어, 주택을 한 개 소개하러 현장에 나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정면에 보고 계시는 이 집이 오늘 소개시켜 드릴 그런 집이 되겠는데요. 우선 집 안 내부를 갖다가 보여드리기 전에 집 밖에 우선 환경부터 어, 설명을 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기 보시면은 저 대문이 보입니다. 대문이 보이고 대문 옆에 저 주택이 있는데요. 주택 앞에 이렇게 보시면은 주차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는 개인 땅이 아니고 어, 뭐 공유지로서 어, 이 동네 보니까 가구수가 한 네다섯 가구밖에 안 됩니다. 어, 여기서 주차를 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집 앞에 이렇게 있습니다. 보시면 뭐 집 앞에 다른 사람 땅이지만 이런 텃밭 같은 게 있고요. 어, 이 집은 집 안에 집이 상당히 넓습니다. 전체 예, 전부 대지로 되어 있는데 한 사백육십 평 정도 됩니다. 필지가 한 세 개 정도 되고 전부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건평은 지금 스물여섯 평 되어 있습니다. 건축 면적은 스물여섯 평이고 어, 용도지역이 자연녹지 지역이면서도 자연취락지구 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 육십 퍼센트로서 한 사백육십 평 되는 땅 안에 주택을 추가로 더 지어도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땅에 비해서는 건축 면적이 좀 작습니다. 아, 그 점을 좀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일단 안에 들어가서 어, 뭐 땅하고 그 주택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선 요 밖에는 조금 전에 설명드렸다시피 요 공유지로서 요 앞에 주차가 되었을 때 충분히 되, 될 정도로 어, 주차 시설이 앞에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저 대문이고요. 대문을 통해서 이렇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대문으로 이렇게 들어오면은 어, 주택이 이렇게 왼쪽에 있습니다. 아, 주택은 경량철골로 지은 그런 주택입니다. 경량철골 주택이고, 어, 보시면은, 어, 요 전부 대지입니다. 마당에서 상당히 좋습니다. 오른쪽에는 이렇게 창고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기자재 같은 거, 저게 땅이 있기 때문에 뭐 농기구 같은 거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생활 필수품 부품들을 이렇게 보관하는 오른편에 여러 창고가 있습니다. 창고 내부를 한번 살펴볼까요? 아, 이런 식으로 뭐 지금 여기는 여러 가지 뭐 생활 가구를 좀 지어놨고요. 창고가 두 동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이 보시면 여러가지 생활용품들을 이렇게 보관해 놓은 이런 창고고요. 뭐 집 앞으로 이렇게 보면 텃밭이 상당히 좋습니다. 아, 뭐 이렇게 자연석으로서 축담이 이렇게 사이즈가 있는데, 요 땅이 지금 한 필지가 이렇게 좀 넓고, 요 뒤에 보면은 저 위에 옹벽을 세워놓은 저 뒤에도 대지입니다. 그래서 어, 요 돌로 쌓은 요 축담 뒤에 또 땅이 있고, 축대 쌓은 땅, 이렇게 해서 실질적으로는 어, 조금 높이 차가 있는 삼 단 형식의 그런 대지입니다. 지금 집은 제일 밑에 이렇게 입구에 이렇게 앉혀진 그런 상태고요. 어, 밑에 요 토지가 대지가 상, 제일 넓습니다. 지금 대지지만은, 어, 여기 보시면 이제 텃밭을 이렇게 사용을 하고, 텃밭으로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마당을 상당히 잘 갖고 와서 뭐 집을 지어도 되지만은, 집은 지금 여기에 에, 나이 드신 두 분이 살고 계시기 때문에 굳이 뭐 그 건축물은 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텃밭으로서 대지지만은 뭐 상추라든지 여러 가지 파, 다양한 식물들을 지금 이렇게 텃밭으로 어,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밖에 저 뭐 대리석도 좀 있고, 집 앞에 이렇게 조금 조경을 조금 해놨습니다. 어, 저 돌, 자연석 돌 뭐 중간중간에 이렇게 꽃들도 좀 심어놨고요. 보시면 텃밭입니다. 텃밭이 상당히 좋고, 요 동네 가구수가 한 대여섯 가구 밖에 되지 않으면 내 집 옆에는 어, 탁 트인 요런 들판입니다. 들판이기 때문에 주변 간섭 없이 조용하게 조용하게 그 사실 분들이라면 상당히 괜찮은 그런 위치의 주택입니다. 어, 뭐 그렇지 않으면은 뭐 암자를 하실 분이라면은 사실로 여기서 뭐 주택은 옆에 있지만은 가구수가 몇 가구 되지 않고 전혀 주변 간섭이 없기 때문에 뭐, 뭐 암자 같은 어, 약간의 그 절, 절터로서 이렇게 사용을 해도 되는 그런 장소의 조용한 곳에 자리한 그런 주택입니다. 자, 보시면 밑에 상당히 이 전체 대지지만은 이렇게 텃밭으로 사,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어, 땅을 어, 상당히 텃밭으로서 이렇게 잘 이렇게 갖고 놨습니다. 보시면은. 자, 그러면은, 어, 저 집은, 집 내부는 스물여섯 평대는, 어, 집은 나중에 가서 안을 들여다보고요. 우선 저 위에 대지가, 어, 이 단, 삼 단으로 이렇게 높이 있는데, 돌아서 저 뒤에 가서 올라가서 다시 한번 촬영을 해 올리고 집 안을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앞에 뭐 약간의 데크를 만들어 놓고도 여기에 이제 파라솔을 설치해서 뭐 커피도 한 잔, 차도 한 잔 하면서 바지를 하면서 쉼터로서의 공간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늘막이 이렇게 있고요.
어, 여기 앉아서 어, 텃밭을 가꾸면서 조금 휴식 공간으로서 요 데크를 만들어 놓은 이런 파라솔이 있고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밖으로 나가서 저 뒤편에 있는 어, 높이 앉아 있는 저기, 저기 건축을 집을 새로 지어도 됩니다. 어, 새로 집을 지어도 됩니다. 저 대지이기 때문에, 예, 도로도 옆으로 지금 나 있기 때문에 집을 지어도 되는 그런 땅입니다. 그러면은 저 뒤로 돌아가서 한번 땅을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예, 설명해 드린 어, 저 밑에 주택과 어, 주택 옆에 지금 텃밭을 조금 전에 설명해 올렸고요. 지금 저 뒤에 있는 어, 땅에 지금 제가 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서도 어, 이렇게 텃밭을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상태인데요. 조금 요거보다 밑에 높습니다. 보시면은 요 전부 다 어, 삼 단으로 되어 있는 요 옹벽 쳐진 요 뒤에 산 밑에 붙어 있는 저 뒤에까지 삼 단으로 되어 있는 전체 대지입니다. 아, 세개 전부 평수가 합하면은 사백육십 평 정도 되는 그런 어, 대지입니다. 자, 조금 위에서 내려다보는 내 집 모습이고, 요 텃밭 밑에 땅 모습입니다. 그리고 내 경계는 이렇게 철망으로서 어, 경계담을 이렇게 쳐놨습니다. 오른쪽에 예, 녹색 철망으로서 이렇게 경계담을 쳐놓고요. 저 경계담 안쪽에 이쪽 텃밭하고 저 주택입니다. 그리고 요 뒤에 예, 조금 전에 설명해 드린 요것도 대지입니다. 어, 요것도 대지고, 요 뒤에 옹벽 쳐놓은 요 뒤에도 대지입니다. 여기, 여기도 지금 주택을 지으면 됩니다. 주택 지어도 되고, 요 뒤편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요것도 대지입니다. 아, 지금 옹벽을 치놨습니다. 기초 작업을 이렇게 옹벽을 치난, 요것도 보면 폭이 집 한 채 짓고 약간의 텃밭이 나올 정도로 어, 그 정도 이거 잘 따듬어진 지금 요런 땅이 요거 대지입니다. 요것도 대지고, 저 밑에도 지금 대지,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부 한 사백육십 평 정도 되는 전체가 대지인 그런 땅입니다. 그래서 기존 저 밑에 집 한 스물여섯 평 되는 어, 경량철골 집이 있고, 그에 딸린 텃밭이 있고, 여 뒤에 여 필지가 지금 이렇게 보면 아래올로 이렇게 단위 지어 있습니다만은, 여 위에 집을 짓고 밑에 계단을 만들어서 밑에 요 텃밭을, 요거는 보니까 요 밑에 이제 집을 지으면 폭이 좀 좁습니다. 그렇지만은 요쪽에 집을 짓고 어, 요쪽에 텃밭을 만들면은 계단 형식으로 앞이 탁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전망이 상당히 좋습니다. 어, 방향도 남서향입니다. 어, 완전 남쪽보다는 오히려 서쪽이 약간 끼어 있는, 끼어 있는 남서향의 집으로서 하루종일 뭐 앞에 막힘이 없는 어, 겨울 햇살에는 하루종일 해가 들어오는 아주 따사로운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뒤에는 뭐 이렇게 나지막한 임야가 있기 때문에 공기도 상당히 좋습니다. 공기도 좋고, 어, 뒤에 산이기 때문에 뭐 그냥 산보로, 산보 삼아 이렇게 왔다 갔다 거닐 수 있는 이런 공간도 충분히 되는 나지막한 산이고요. 산 옆에 요 대지가 이렇게 붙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따로 집을 한 채 짓고, 어, 밑에 요 공간에 텃밭을 만들고 하면은, 어, 더욱더 좋은 그런, 어, 어, 상태의 그 땅입니다. 자, 보시면은 맨 웃단, 두 번째 단 밑에 지금, 어, 집이 앉아 있는 저 대지 이렇게 삼 단으로 구성되어 있는 사백육십 평의, 어, 집을 소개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러면은 저 스물여섯 평 되는 저 건축 대장의 스물여섯 평입니다. 등기가 되어 있는 정식집입니다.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서, 어, 집 구조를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을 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분적으로 설명해 드릴 게 있어서 잠시 설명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 트럭 한 대가 지금 있는데, 요 트럭 요 땅, 주차해 놓은 요 땅도 포함이 됩니다. 어, 트럭 주차한 요 땅으로 해서 지금 보시면은 돌로서 이렇게, 예, 벽을, 옹벽을 이렇게 지났는데, 요것을 태워버리면은 저쪽 철망으로서 해서 요것도 길입니다. 요렇게 해서 뒤로서 저 문이 보이는데, 저 문으로 해서 지금 계단이 있습니다. 저 보시면은 저 앞에 뒤에 철망문이 있습니다. 철망문으로 해서 돌 계단 옆으로 이렇게 내려오면 됩니다. 그래서 동네 앞으로 나가지 않고 뒤편으로 이렇게, 에, 동네를 지나지 않고 바로 요 도로, 도로로 이렇게 빠져나오는 이런, 어, 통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더욱더 좋은 그런 점이 있는 그런 집입니다. 지금 여기에 트럭이 세워져 있는데 이것도, 어, 이 땅이 포함되는 그런 땅입니다. 이 트럭 뒤에 보시면 이제 계단으로 해서, 어, 뒷문, 철문 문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차를 여기 하고, 어, 외출을 하실 때는 이 뒷문으로 그냥 나와서 여기서 차 주차된 상태에서 바로 차를 몰고 뭐 시내로 나가면 되는 그런 아주 편리한 구조로 되어 있는 그런 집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 집 안으로 들어가서 설명을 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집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들어오면은, 어, 신발장이 이렇게, 에, 설치되어 있고요. 어, 신발장이 있고, 들어오면은 거실이 이렇게 늘읍니다. 아, 바로 들어오면은 거실이 이렇게 되어 있고, 거실과 거실 옆에 바로 이렇게 주방이 같이 되어 있는, 통짜로 되어 있는 이런 구조입니다. 아, 거실을 이렇게 사용하면서 주방도 같이 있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고, 딱 들어오면 오른쪽에 여기 보시면은, 아, 여기 보시면은, 어, 요 다용도실이네요. 보니까 냉장고도 있고, 김치 냉장고, 어, 김치 냉장고가 있고 다 용도실입니다. 뭐 옷장으로서도 이렇게 사용하고, 그 다음에 이 안쪽에 보면은 화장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실내 샤워실 겸 화장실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다 용도실 옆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아, 들어오는 거실 오른쪽에 다용도실과 화장실이 있고 바로 큰 거실에 주방이 있는 이런 구조입니다. 아, 거실 앞으로 이렇게 통짜 유리가 이렇게 남쪽으로 이렇게 보고 남향입니다. 보고 있으니까 뭐 채광도 좋아서 실내도 밝은 그런 구조의 집입니다. 자, 그리고 이 오른쪽에 보면은 이 방입니다. 아, 책장도 있고 이렇게 이 방이고, 어, 방 내부입니다. 방이 상당히 넓습니다. 뭐 조그만 침대에 책장, 에어컨하고 이렇게 다 있습니다. 그 대신에 이 집은 거실을 넓게 쓰면서 뭐 주방 한 켠에 이렇게 주방을 만들어 놓고 거실을 넓게 쓰는 이런 구조입니다. 방은 양쪽에 이렇게 두 개입니다. 조금 전에 방 한 개 보셨고요. 또 이쪽이 방입니다. 방 뒤로 해서 어, 저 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어, 뭐 이런 식으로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두 분이 살고 계시기 때문에 뭐 방이 그렇게 넓을 필요도 없고, 뭐 주방 있고 거실 크게 사용하면서 방 두 개면 충분합니다. 옷, 옷장 겸 뭐 이렇게 방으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 아주 방 구조도 두 개가 비슷한 그런 구조입니다. 건평 스물여섯 평에 방 두 개에 넓은 거실을 가지고 있고 거실 한 켠에 이렇게 주방이 있는 이런 구조의 집입니다. 아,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어, 화장실이 아까 전에 이 집은 화장실이 두 개입니다. 거실 앞에 요 화장실 있고 저 뒤로 돌아가서 조금 전에 보신 화장실이 있었습니다. 이 화장실 겸 샤워실, 어, 그러니까 화장실하고 샤워실이 지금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에 붙어 있는 화장실 샤워실이 있고 저 뒤에 보시면은 어, 다용도실 안쪽에 또 화장실이 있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집은 스물여섯 평 집이고 어, 딱 사각형 모양의 방 두 개에 주방이 있고 어, 또 거실이 있고 또 화장실이 열에 두 개 있는 다용도실이 있는 아주 간단한 구조로 되어 있는 그런 집입니다. 이 집은 장점은 조용한 동네 외곽입니다. 몇 가구 되지 않는 외곽에 내 땅 옆에 다른 이웃이 붙어 있지 않고 앞이 탁 트여 있는 높은 곳에 대지가 사백육십 평이며 그 여분의 땅에 주택을 더 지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어, 곳에 위치한 그런 집입니다. 뭐 집 구조는 스물여섯 평으로서 그렇게 뭐 대단한 집은 아닙니다만 한 두 분이서 간단하게 텃밭을 일구면서 살기에는 너무나 괜찮은 그런 주택입니다. 유튜브 가족 여러분, 오늘은 어, 함안군 군북면에 자리한 동네 한쪽 귀퉁이에 조용한 곳에 넓은 텃밭을 가지고 있는 그런 아주 뭐 괜찮은 그런 주택을 소개해 올렸습니다. 어, 코로나도 아직 우리 주위를 떠나지 않고 우리 건강을 위협하고 있는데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에 더 알찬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